얘기해 주세요.
할까요?
네.
물어봐줘야 돼. 안 그러면 삐져요.
내가 삐진다는 말 되게 싫어해.
왜요?
되게 싫어하는 것도 많어.
그러니까 왜? 이유가 궁금해.
아니 그게, 아니 보통 화났냐? 그거는 뭐냐면 혹시 내가 어떤 실수나 잘못으로 너의 감정이 상했냐 이런 질문이에요. 그 삐진 거는
삐진 거는 우리는 아무런 잘못도 아닌데 혼자의 감정에
뭐 그런 것도 있고 넌 그거밖에 안 되니 속이 약간 그래서 이 삐졌다라는 말은 상대를 좀 공격하는 말 같아.
공격하는 거예요 지금. 지금 화살 하나 날라왔어요.
팍 꽂혔어. 난 그래서 누군가한테 얘기할 때 이 사람이 좀 뭔가 감정이 안 좋아 보이면 삐졌냐라고 절대 안 물어보고 혹시 화났어? 라고 물어봐요. 그러니까 나한테
근데 삐졌냐 자체가 에이 narrow mind 빨리 이야기해봐 이거잖아요 원래. 네, 근데 뭐 에이 속 좁은 사람 빨리 이야기해봐 이건데 왜 뭘 그걸 확인을.
그러니까 내가 그 말을 싫어한다고.
그 좋아할 사람은 없죠.
아, 그런가?
<laughs>
삐졌네, 삐졌어.
아.
자,
와, 나 이 말 싫어한다니까? 나
화나셨어요?
아마도 <laughs>
<laughs>
그냥 그렇게 해 빨리.
그러니까 근황이 요즘 근황.
그냥 요즘에 얘기 안 할래.
네, 넘어갑시다 그러면. <laughs>
아니 보면은 제일 바빠요. 보면 누구겠어, 피터지.
누가? 아, 네. 올해 좀 바빴어요.
아니 근데 지금 12월, 원래 12월은 뭐 참 없던 약속들도 많이 생기고 바쁘긴 하지만 늘 바빠. 항상 1월부터 12월까지 늘 항상 12월인 것 같아.
아니 그렇지 않아요. 저는 바쁜 척을 해.
아, 척척 박사네.
네.
아, 그러니까 삼척동자, 삼척동자.
그래야 좀 있어 보이잖아.
아, 두 사람 토크에 내가 진짜 화가 날라 그런데. <laughs>
헉, 삐졌어요?
아니 그냥 뭐 원래 하던
아.
삐졌냐 물어보면.
일을 삐졌니 하지 말라고 이 멍충아.
아, 내가 지금 민지한테 얘기했잖아. 민지한테.
똥멍충이.
자. 그 다음에 용가리는 그 추운 철원의 생활은.
내가 제일 싫어하는 말이 똥이야.
아우 아파. 알았어, 알았어. 이 개멍충이.
그건 괜찮다.
<laughs> 바보 냄새.
그건 괜찮다.
<laughs>
생명력을 불어넣어 주잖아.
그래서 철원은 어떠냐고요 요즘.
날이 추우니까요.
네.
이 철원의 날씨는 정말 상상을 못해요.
왜?
너무 추워서. 그러니까는 서울이 만약에 영하 10도다 하면 철원 영하 20도예요.
그게 이제 그냥 온도로서 말고 왜 이 체감 온도는 더
체감은 더하죠. 이게 바람이 이 계곡의 바람보다 평야의 바람이 더 무서운가 봐요.
와, 표현 멋있다. 평야의 바람.
아, 그래요?
철원 평야의 바람.
멋있었어요? 아, 예.
그래서
어쨌든 너무 추운 거야. 막 뼈가 애려요. 그리고 그거 알아요? 저희 철원에 잘 때 집이 없으니까 컨테이너에서 자잖아요. 컨테이너에서 자면은 이게 늘 들숨과 날숨에서 들숨에서 코 속이 얼어요.
어머.
그리고 날숨에서 이제 다시 녹고 이게 느껴져요.
녹고. 와.
벙커에서 살아요?
아니 이게 뭐지? 이게 단열을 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추워요.
아니 그러니까 이거잖아. 밑에는 어째가 보일러 이런 거 있으니까 따뜻하고, 근데 위는 공기가 차.
예, 예, 예,
그래서 이렇게 막 거의 김이 나는.
예. 너무 추워요. 그래서 이불을 뒤집어 쓰고 자요. 이렇게 열악한 환경에서 제가 지내고 있어요.
근데 마음이 외로워서 그래요.
아, 이건 마음하고 상관없어요.
아니요, 마음이 외로우면, 마음이 외롭기 때문에 그런 거고, 마음이 따뜻하면, 짝이 있으면 그 추위도 다 이겨낼 수 있거든요.
아, 지금 대화의 맥락이 또 이상한 데로 가. 그거 상관없이 너무 추워요, 철원은.
아니 내가 듣기로는 짝이 있었으면 요번에 대통령 표창이었다는 얘기도 있어.
<laughs> 대화가 왜 이래?
지금 당장 만들까요? 어떻게 지금 만들면 되나?
아니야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